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빰빰. 안녕하세요. 아, 날씨가 너무 추워요. 최신 아이템 성기사. 뭐야, 성기사 나왔어? 아, structure야? 아, 컷. 행운의 쇠도끼 나이스. 바로 덱 수정. 아니 근데 이거 되게 센데? 이걸로 랭킹 듀얼 해볼까? 아니! 아니 뭐야, 상대도 올라? 항복할래요. 안돼! 가디어의 네임 뭐야 저거 개사기 카드 아니야 이거. 금제 봐야겠다. 금제. 금제 어디서? 아하, 이거군요. 아, 삼재도 있네. 우와, 삼재도 있네. 레전드. 소환수 코키토스. 이 카드를 공략하기 위한 난이도가 높아 덱 선택의 여지가 좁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듀얼링크스는 현재 지금 환경이 대상 내성과 파괴 내성 고타점을 뚫기 어렵다는 게 지금 환경인 거네요. 그럼 서치 카드 범용적인, 아, 장기간에 걸쳐서 할 만큼 했다는 거구만. 일단 대충 알겠습니다. 랭킹 듀얼 해볼까? <laughs> 해봐야지. 헤이 브라질. 오, 이 새끼 푸텍 간지나는데? 그렘린 1소라니 많이 당황했겠지? 아, 치사하게 성기사 샀네. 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내가 졌다. <laughs> 오케이, 알았다. 덱을 짜야 한다는 거구만, 랭크를 하려면. 그 뭐 AI 레벨 10대도 딱히 변한 건 없네요. 설정에서 게임 속도 변경할 수 있어요? 이거 하라고요? 어? 개빨라. 이거 튕기는 거 아닌가? 내 컴퓨터 개똥컴인데. 잠깐만, 살짝 바꿔야 돼. 빨리 바꿔야 돼. 오바야. 아, 진짜. 자, 느긋느긋하게 합시다. 예, 11. 예, 보석 35개 개멋대. 잠깐. 심상치 않은 느낌.
아니, 화장실이 왜 청소년에게 유리한 결과야? <laughs> 이거 뭐야? 아, 추우니까 오줌이 더 자주 마려운 것 같아. 뭘 쾌변이에요. 퀴즈 해야겠다, 퀴즈. 퀴즈 한 두세 개 하고 뭐 할까? 이것만 하고 끝내야겠다. 효과 내성 있고. 아, 재밌는 거 없나? 스팀 게임 할까? 스팀 게임? 빠르게 끝나는 무료 게임 없나? <laughs> 이거 뭐야? 이거 해볼까? 닌자 한레이. 넘어가도 되지 않나 이거? 어, 어, 오, 눈이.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쏙쏙쏙. 어, 뭐야? 뭐지? 어휴. <laughs> 씨. 아, 손. 어, 뭐야, 여기 아닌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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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어려운데? 아니, 씨. 어, 세이브 포인트인가? 오! 아, 씨. 아! 뒤져. 어? 뭐야, 이거? 뭐냐, 설마? 아! 아, 잠깐. 아니, 씨발. <laughs> 아니, 조작감 그지 같아, 진짜. 아, 아니, 씨발. 오! 오! 우와! 아, 여기 이렇게 있구나. 어? 저기 뭐냐? 아, 씨. 바로 올라가기.
아, 뭔데? 아, 띠용? 아, 아, 제발. 어? 뭐야? 벽 비비기 뭐야? 딴딴딴 따단 딴 따단 딴 딴 딴 딴 따단 딴 따단 딴 딴 딴 딴 따단. 잠깐, 저거 탈 수가 없는데? 어! 돼요? 됐다. 아, 아니 뭐야? 끝이야? 설마 이 코인을 다 모아야 되는 건가? 아니 도전과제 <laughs> 떠나다. 이게 이제 라바 점점 잘 그려지는 것 같아. 하도 그리니까. 잘 가요.